여러분, 미국에 살다 보면 한국의 길거리 음식들이 생각날 때가 아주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붕어빵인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붕어빵을 사 먹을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팬케익 가루로 붕어빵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미국에 사시는 분 이 영상 보시면요, 팬케익 가루로 붕어빵 만드시면요, 거의 비슷한 맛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팥죽을 끓였거든요. 그때 팥 삶은 거를 좀 남겼어요. 이렇게 소금 뿌려 주시고, 여기다가 단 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가베 하는데, 다른 분들은 다른 거 하시면 돼요. 물엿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잘 섞어 주세요. 얘가 좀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굳어가지고, 그래도 사정없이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돼요. 소금이랑 좀 달달한 거 설탕이든 뭐든 넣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돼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 팬케이크도 있지만 한국 걸로 한번 해볼게요. 한국 거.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얼추 한 컵 정도일 것 같아요. 이렇게 흘러내릴 정도로 반죽이 됐으면요, 여기에다가요, 저는 아보카도 오일을 좀 넣어볼게요. 오일을 좀 넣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달라붙지 않으니까 오일을 좀 넣어주시고, 일단 조금만 드세요. 팥이 들어가라. 너도 들어가고. 팥이 좀 많아야 맛있는데. 자, 팥을 덮어준다는 기분으로.
여러분, 이렇게 붕어빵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풀빵 돼요, 진짜. 붕어빵. 그리고 반죽할 때 식용유를 넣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름 두르고 그럴 필요 없어요. 붙지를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혹시 붕어빵 먹고 싶으면요, 이렇게 팬케익 가루로 반죽해서 하면 됩니다. 안에 팥만 정말 맛있게 만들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여기도 바삭하고 완전 붕어빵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꼭 활용해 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완전 대박이죠.